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걸리는 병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소유하고 있는 것을 만족할 줄 모르는 병입니다. 남자들의 경우에는 자동차나 전자제품에 대해 이러한 현상이 잘 나타납니다. 구입한 지 한두 해밖에 되지 않은 자동차를 최신 모델로 바꾸고 싶어하고, 얼마 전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새로 구입했는데도 새로운 기종이 나오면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남자들에게 유독 많은 것 같습니다. 여자들은 어떻습니까? 옷들로 가득 찬 옷장을 열어보면서 한다는 말이, 입을 옷이 없네, 옷을 더 사야겠네, 이런 말 자주 하지 않습니까? 동의하기는 싫지만 만족하지 못하는 이 병은 탐욕과 그 궤를 같이 한다는 것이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탐욕이라는 뿌리 깊은 죄성은 아무리 좋고 새로운 것으로 채운다 해도 만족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채우면 채울수록 더 좋은 것으로 채우고 싶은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고, 그로 인해 우리 영혼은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피폐해져서 기쁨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이 병에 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빌립보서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쓴 편지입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사도 바울만큼 불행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의 복음 외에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기 때문에 세상의 좋은 것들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시쳇말로 재산도 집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바울이 얼마나 자주 감옥을 집마냥 들락날락 했으면 새로운 곳에 갔을 때 어디에 유숙할 여관이 있냐고 묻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감옥이 있냐고 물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처한 환경이 그러했는데도 바울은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주 안에서 자유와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 4장 11절로 12절에서 바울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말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 자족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자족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족이란 우리 마음 안에서 발생하는 것이지 우리를 둘러싼 환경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환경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반응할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홀로코스트를 경험했죠. 강제로 수용소에 끌려가서 악명 높은 가스실에서 죽어져 나갔던 유대인이 수백만 명에 달했습니다. 그 가운데 빅터 프랭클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있었는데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수감되고 부모와 형제 그리고 아내가 차례로 수용소에서 죽었고 자기 자신도 언제 가스실에 들어갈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극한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극한적인 상황에서 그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치 정권이 모든 것, 심지어 목숨까지 빼앗아 갈 수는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 절대로 빼앗아 갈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죽음이라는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만큼은 아무리 악랄한 나치 대원이라 할지라도 빼앗아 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내 목숨을 빼앗아 갈 수는 있겠지만 내가 목숨을 잃는 그 순간에서조차도 내가 무엇을 선택할지 그 선택권, 그 자유 자체는 빼앗아 갈 수 없다라는 것을 프랭클은 깨달았던 거죠. 어떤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인간은 어떤 마음을 먹을 건지, 어떤 행동을 취할 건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이 깨달음을 학문적으로 발전시킨 프랭클 박사는 훗날 프로이트의 정신분석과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이은 로고테라피라는 학파를 창시하는 심리학계의 거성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족하느냐 아니면 자족하지 못하느냐 역시 상황이 아닌 우리의 마음의 먹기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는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떠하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웠으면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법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를 이해하기 위해선 뒤집어서 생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비천에 처할 줄을 모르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풍부에 처할 줄을 모르는 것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면 비천에 처하는 것, 풍부에 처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먼저 비천에 처할 줄 모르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삶이 가난과 궁핍함으로 어려울 때, 또는 내가 감당키 어려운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비굴해지거나 절망하는 것입니다. 가난하면 비굴해지기 쉽습니다. 비굴해져서라도 생존해야 하니까요. 그리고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면 왜 이리 지지리도 복이 없나? 팔자가 왜 이리 사나운가? 부모 잘못 만나서, 남편 아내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된 것 아닌가? 남 탓하고 내가 처한 상황을 원망하며 절망에 빠지기 쉽습니다. 비천에 처할 줄 안다는 의미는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그 대신 비록 가난하고 궁핍하더라도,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힘들다 하더라도 비굴하게 그 상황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절망하지 말고 그 상황에서도 만족하는 법을 배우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제가 말은 참 쉽게 합니다만 솔직히 저도 가난하고 힘들 때 자족하고 감사하기보다는 낙심하고 절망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네, 비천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자. 머리로는 잘 알고 있어도 몸으로 터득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두 번째로, 풍부에 처할 줄 모르는 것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풍부함으로 인해 교만해지는 겁니다. 사실 가난하고 힘들 때는 겸손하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비굴할 정도로 겸손해집니다. 하지만 부유해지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가게 되면 개구리 올챙이 시절을 잊어버립니다. 자기가 능력이 있고 잘나서 그렇게 된 줄로 알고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등 따습고 배부른 상태에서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풍부에 처할 줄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나의 형편이 좋아지고 풍요로워져도 교만하지 않는 사람이겠죠. 풍부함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향력이 커질수록 겸손할 줄 아는 사람이겠죠. 이것 역시 말은 쉬워도 실제로 이렇게 되기는 참으로 힘들다는 것이 우리의 딜레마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유별나게 딜레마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 힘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가난하면 가난해서 불평합니다. 없으면 없는 것 때문에 원망합니다. 그러나 부유해지면 누릴 수 있는 것이 많아지게 되니까 주님께 소홀해지고 신앙생활을 게을리하기 쉽습니다. 이런 인간의 본성을 잘 알고 있었던 아굴이 잠언 30장 9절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죠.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가난하면 가난해서, 부유하면 부유해서 올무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기 때문에 아굴의 이 기도는 우리에게도 절실하게 필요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바탕으로 해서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법을 실제적으로 배워 나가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13절을 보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구절을 모르는 성도들 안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구절을 싫어하는 성도들도 안 계실 것입니다.
이 구절만큼 또한 해석이 왜곡되어진 구절 또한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주님을 믿으면 만사 형통할 수 있다는 인용 구절로 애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할 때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한 구절로 이 구절을 사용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와 관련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잖아요. 그리고 요즘 시대에 긍정적 사고방식에 대한 엄청난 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 긍정적 사고방식을 강조할 때도 빠짐없이 인용되는 구절이기도 하죠. 내가 생각한 대로 다 된다. 나는 할 수 있다. 이 구절을 큰 소리로 외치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구절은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 사용하면 안 되는 구절입니다. 앞의 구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의 모든 구절이 그러하듯 이 구절 역시 문맥 속에서 이해해야 하는 구절입니다. 앞의 구절들과 연결해서 보십시오. 어떤 해석이 가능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구절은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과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따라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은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 그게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뜻과는 전혀 다른 의미인 셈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내 생각이 그리고 내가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뜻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 것이지 내가 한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믿음의 주체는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내가 할 수 있다고 마음 먹고 믿는 것은 마인드 컨트롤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믿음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뜻 안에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과 연결하자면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비천에 처하든 부유에 처하든 상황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가운데서도 자족하는 법을 배우는 것, 이것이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상황을 내가 원하는 대로 변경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또한 우리의 노력으로 풀리지 않는 문제가 이 세상에 수없이 많습니다. 그 문제가 언제 풀릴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때가 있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무리 어려운 문제들이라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해결될 날이 올 것이고 그 문제들로 인해 겪게 될 고난은 언젠가는 끝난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자족하는 법을 배우겠다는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에 내가 좌지우지 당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그 가운데서도 내가 자족하겠다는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풀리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망하고 죽게 된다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필요가 있었겠어요? 어차피 망하게 되고 어차피 죽게 될 텐데 무엇하러 주님 수고스럽게 이 땅에 오셔서 안 받아도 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합니까? 그럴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하지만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셔서 고난 받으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무엇을 말씀드리는 것입니까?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우리를 망하도록 그리고 죽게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시고 우리의 문제를 나 몰라라 방치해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유의 주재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이 정도로 사랑하시는데 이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인 거예요. 어떤 어려운 상황에 우겨쌈을 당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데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비천에 처하든지 부유에 처하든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자족함을 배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